안녕하세요. 많은 사람들의 꿈을 이루는 데 도와주고 있고 또 제 꿈을 이루고 있는 임어금입니다. 지금 현재 백삼 세이지만 아직도 후진들을 위해서 강의를 하고 계시는 김영섭 교수님처럼 저도 백 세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꿈을 이루는 데 도와주는 그런 강의를 하고 싶습니다. 젊은이라도 꿈이 없으면 늙은이와 같고 노인이라도 꿈이 있으면 젊은이와 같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꿈이 있나요? 꿈을 이루려면 건강도 경영해야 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꿈을 이루려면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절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이 백 세 시대 건강도 잘 경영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